바로 운동 가기! 글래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줌바 강사 에너지 우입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잘하고 계신가요? 유산소와 근력 토닝 운동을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운동은 줌바! 네, 오늘 배우실 줌바는 살사라는 장르입니다. 살사는 뱃살 빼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오늘 그럼 저와 함께 뱃살 빼는 최고의 운동 살사를 한번 배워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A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r, so the bar is where I go. Me and my friends at the table doing shots, drinking fast, and then we talk slow. And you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 and trust me, I'll give it a chance. Now take my hand, stop it, and the man on the jukebox, and then we start to dance. Say,
Boy, let's not talk too much. Grab on my waist and put that body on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Come on now, follow my lead.
Dance. Dance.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We push and pull like a magnet do.
Although my heart is falling too, I'm in love with your body. And last night you were in my room, and now my bed sheets smell like you. Every day discovering something brand new. Well, I'm in love with your body. I'm in love with your body. Every day discovering something brand new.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Dance. Dance. One weekend we let the story begin. We're going out on our first date. You and me are thrifty, so go all you can eat. Fill up your bag and I fill up the plate. We talk for hours and hours about the sweet and the sour and how your family's doing okay. And leaving, getting a taxi, and kissing the backseat, tell the driver make the radio play. Say,
Boy, let's not talk too much. Grab on my waist and put that body on me. Come on now, follow my lead. Come on now, follow my lead.
Dance.
I'm in love with the shape of you. We push and pull like a magnet do. Although my heart is falling too. I'm in love with your body.
Dance.
And last night you were in my room. Now my bed sheets smell like you. Every day discovering something brand new.
Dance. Dance. Dance.
구독! 글래머분들 살사 잘 따라해보셨나요? 굉장히 익숙한 노래죠? Shape of You에 맞춰서 살사를 춰봤습니다. 줌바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살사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데요. 오늘 살사 기본 스텝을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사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동작들이 있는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건 살사가 박자가 쿵쿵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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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 박수로 쿵, 쿵쿵쿵, 쿵쿵쿵, 쿵쿵쿵 이렇게 리듬을 타시면 됩니다. 우선 가장 먼저 저와 함께 할 살사 스텝은요. 살사 right and back입니다. 살사는 코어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쓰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우선 한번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 먼저 발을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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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한 발짝씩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쿵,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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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한 번 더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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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네, 이게 기본의 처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하면 굉장히 쉽겠지만 그 다음 가장 중요한 살사의 동작이 있는데요. 바로 살사는 골반을 팔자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려면 당연히 코어에 힘을 빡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방금 했던 right and back 스텝을 밟으면서 팔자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스텝부터 밟아보도록 할게요. 스텝, 스텝, 스텝. 자, 이제 팔자를 만들면서, 만들면서, 그렇죠? 스텝을 밟아주세요. 1, 2, 1, 2, 1. 코어에 힘 주시고 1, 2, 후, 1, 2, 1, 옆구리도 당기죠? 1, 2, 배에 계속 힘주시고요. 2, 1, 2, 네. 이게 바로 살사의 기본 스텝 첫 번째 right and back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은 두 번째 스텝인 살사 front and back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은 같아요. 먼저 앞에, 뒤에 스텝부터 가볼게요. 스텝, 앞에, 뒤에, front, back, 앞에, 뒤에, front, back. 그렇죠. 가볍게 밟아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살사의 기본 팔자를 옆이 아닌 앞으로 해주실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제가 먼저 스텝을 하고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스텝부터 하나, 둘, 앞에, 뒤에, front, back, 앞에, 뒤에. 자, 이때도 계속 배의 긴장을 놓지 마세요. Back, 앞에, 뒤에. 자, 이제 골반 돌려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후! 계속 코어에 힘주시면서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계속 갈게요. 배의 긴장을 놓지 마시고 후! Hey! 오케이, 예! 후! 오, 장기까지 다 당기는 느낌이 들으셨다면 잘 따라하고 계신 겁니다. 좋아요. 자, 그럼 다음 스텝, 살사 two step인데요. 가볍게 두 번씩 이동을 하시면 되세요. 자, 살사 중에서 가장 쉬운 스텝이 아닐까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그렇죠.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cueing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살사 수업 때 이런 cueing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손이랑 같이 후! 그렇죠. 쭉쭉 뻗어주세요. 자, 이때도 코어의 힘 계속 주시면서 쭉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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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살사 마지막 스텝, rock back입니다. 네, 스텝을 먼저 해볼게요. 먼저 스텝은 back, 뒤로 한 발씩 밟아주시면 됩니다. 먼저 오른발부터 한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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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그렇죠.
오케이. 자, 이때 주의할 점은 몸통이 딸려서 뒤로 돌아가게 된다면 복근 운동이 되지 않겠죠. 몸은 계속 코어는 앞을 볼 수 있게 유의하시면서 스텝을 밟아주시면 네, 몸에 긴장이 되면서 코어 근육에 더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손 동작을 더 해볼 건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동작 중 하나예요. 저의 삼각근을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 동작인데요. 자, 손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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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뒤로 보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어깨를 이렇게 휙 하는 느낌을 후, 후, 훅, 훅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아까와 마찬가지로 스텝을 밟으면서 함께 따라해 볼게요. 자, 먼저 스텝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스텝 계속 잘 밟고 계시죠? 헷갈리지 않으시게 잘 밟아주세요. 하나, 둘, 하나. 자, 이제 손동작 준비하시고 1, 2, 갑니다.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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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오케이. 구독! 네, 이렇게 네 가지 살사 기본 스텝을 배워봤습니다. 어때요? 이제 살사 조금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겠죠? 그럼 에너지와 함께 Shape of You 복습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한 번 더 복습하고 갈게요.